나르시시스트는 한없이 가혹하다가도 갑자기 다시 다정한 모습으로 변하기도 합니다. 이런 간헐적 보상은 중독성을 띠며 피해자가 관계를 쉽게 끊지 못하게 만듭니다. 나르시시스트의 간헐적 보상은 심리적 조종의 강력한 도구입니다. 간헐적 보상이란 예측할 수 없는 방식으로 보상을 제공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일정한 보상보다 불규칙한 보상이 더욱 강한 집착과 중독성을 유발한다는 심리학적 원리를 이용한 것입니다. 예를 들어 슬롯머신은 항상 돈을 주지 않지만 어쩌다 한 번씩 돈을 주기 때문에 사람들이 계속 중독됩니다. 나르시시스트는 이런 패턴을 연애, 가족, 우정, 직장 관계에서 적극적으로 활용하여 상대를 혼란스럽게 하고 떠나지 못하게 만듭니다. 나르시시스트가 간헐적 보상을 적용하는 방식은 다음과 같습니다. 너가 나한테 화낼 만한 이유가 있었던 거 알아. 하지만 난 정말 널 사랑해. 너밖에 없어. 라며 비난 후 달콤한 말을 합니다. 이별을 시도하면 우리 처음 만났을 때 기억나? 그때처럼 다시 잘해볼 수 있어. 이런 식으로 로맨틱하게 행동하기도 하죠. 때론 심하게 다투고 떠나려 하면 눈물을 흘리며 내가 잘못했어. 제발 한 번만 더 기회를 줘. 라고 애원합니다. 피해자는 왜 이런 변화가 일어나는지 이해하지 못하고 관계를 유지하려 애쓰게 됩니다. 피해자가 빠져나가기 어려운 이유는 나르시시스트의 사랑과 관심이 가끔씩만 주어지기 때문에 더 귀하게 느껴집니다. 나쁜 기억보다 좋았던 순간이 강하게 남아 이 관계를 계속 유지하고 싶어질 때도 있죠. 나르시시스트는 피해자가 관계를 끊지 못하도록 희망을 줬다가 빼앗습니다.